덕질 어디까지 해봤니?
덕질이요? 같은 영상 수십 번씩 돌려보고 강다니엘하고 옹성우요.
누구요? 어떤 점이 가장 좋아요?
잘생긴 거예요. 잘생긴 거예요. 잘생긴 거예요.
덕질을 하면 뭐가 좋아요?
기분이 안 좋다가도 그 애들 영상하고 얼굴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
아, 덕질은 안 해봤고 그냥 진짜 애니 보는 저 하이큐.
네. 하이큐?
그 배구하는 내용인데. 네.
배구.
카게야마?
카게야마?
<laughs>
그럼 카게야마 군에게 한마디. 아, 이거 어때요?
사랑한다. 너무 배구 잘 보고 있다.
나이키. 네, 네.
조던.
네, 그쵸. 예전에 좋아했을 때 한 달에 한 두세 켤레씩은.
두세 켤레씩?
네, 20켤레. 네.
빅뱅 콘서트.
빅뱅. 빅뱅. 빅뱅.
네. 옛날에 좋아했었어요. 친구들 동원해서 PC방 가서 티켓팅하고.
성공하셨어요?
네.
모두 너무 감사드립니다. 떨리네요. 네.
방탄소년단. 네. BBQ에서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거기서 그 당첨이 되려고 치킨을 좀 많이 먹었어요.
네.
한 5마리, 6마리? 네, 당첨돼서 갔어요.
최애가 누구예요?
저 지민.
지민. 지민한테 한마디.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?
저 불타오르네.
불타오르네.
아니, 저는 집에서 많이 즐기는 편이라 코난 집에 뭐 전권 다 있죠. 그리고 덕질을 하면 그거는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 아니에요?
오, 성대모사 한번 해줘요.
저 그 당시 서든어택이요. PC방을
네.
12시간까지. 네.
끼니는 거기서 다 해결하시고.
배가 안 고팠어요.
티아라 지연.
티아라.
네. TV에 나오는 거 맨날 찍어가지고 업로드하는 거 그런 거 있었어요.
지금도 좋아하세요?
아니요, 지금은 여자친구 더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네.
여자친구가 지연보다 나은 점.
나랑 친하다?
아.
나랑 친하다?
빼나 진짜 팩트 폭행. 그럼 지연이랑 더 친하면 어떡해요? 친해지면?
아, 안 친해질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<laughs> 요즘 방송에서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방송에서 좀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두 분 행복하세요.
네.
네.
Never ever 포기 못해요. Never ever. 나 이렇게.